Love of my life, you hurt me. You've broken my heart, and now you leave me. Love of my life, can't you see? Bring it back, bring it back, don't take.
뭔가 전에 다른 중식당이었는데 또 새롭게 주인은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우리밖에 없어. 손님이 없고 들어오자마자 입구에서 이거 무슨,
아, 요거는 식초고요.
예.
요거는 양념장이에요.
아, 양념장.
네.
얘는 김치. 읍스. 얘는 오이 무침, 또 국민 반찬 숙주, another 국민 반찬 감자조림, potato, 이 김치. 이거는 열무 밀면을 시켜서 이렇게 했는데 어디나 한번 먹어볼까? 맛있다 그러니까 한번 먹어봄. 그 오이도 한번 먹어볼게. 주방에 사람을 혹시 한식 요리를 하는 사람을 두고 cucumber. 예전 이거는 뭐 어린 배추로 만든 김치 같은데 맛은 하나씩 다 먹어봄. 자기는 너무 쉬어서 못 먹겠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 갈비. 갈비가 20불, 21불? 그러니까 $21. 한국 돈으로는 아마 한 28,000원, 9,000원? 그렇게 될 거예요. 근데 맛있어 보이고 또 하나 음식이 오는데,
한잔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녹두전이라 그러는데 열무 밀면을 시키면서 녹두전 같이 콤보로 이렇게 직접 여기서 만든 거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자. 먹어보고, 자, 먹어보고. 녹두전. 느낌은 녹두전이 아니고 약간 생긴 거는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여기서 갈았나 봐. 맛있는데? 와. 이게 열무 밀면이라고 지금 시켰는데 열무 많이 있고 이게 계란, 항상 계란은 국룰이죠? 이렇게 해서 한번 맛을 보겠어. 맛을 보겠어. 밀면? 다대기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다대기. 약간 어른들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좀 약간 분내가 난다 해야 되나? 근데 뭐 더워서. 아빠 다대기를 넣었으니까 한번 열무하고 같이 묶어서 먹어본다.